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제삼십오 호를 영상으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 호의 주제는 아이큐를 향상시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이큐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입증에 대한 확실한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삶과 배움에 관한 배움에 얽힌 여러 가지 얘기를 쭉 소개해 드리고 있지요. 아이큐 얘기입니다. 아이큐 테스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레이번 누진 행렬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에 보시면은 사각형이 있고 원이 있고 한데 사각형 안에 또 네 칸으로 나눠져 있고 원도 네 칸으로 나눠져 있죠. 그 작은 사각형에 까만 칸이 있는데 이 까만 칸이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죠. 그래서 다음엔 어떻게 될 거다, 다음엔 어떻게 될 거다 예측이 되고 추정을 해서 바른 추정을 하는지 이걸 알아맞추는 것입니다. 자, 네모 그것에서 일단 규칙을 발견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에서 또 규칙을 발견하시면 마지막은 마름모꼴로 돼 있죠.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가 보시면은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다 맞추셨죠? 아이큐가 아주 좋으신 겁니다. <laughs> 여러분은 지능이 어느 정도이신지요? 본인의 또래에 비해서 지능이 높다고 평가를 받으셨나요? 아니면 좀 낮다고 평가를 받으셨나요? 아이큐는 그 아이큐의 본질에 대한 논란은 많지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인간 속성이죠. 아이큐가 높으면 아무래도 학교 성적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큐가 높으면 좋은 직업을 선택하게 되죠. 아이큐가 높으면 삶의 질도 높아진다. 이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정말 아이큐가 얼마나 우리 인생에 중요한 몫을 차지하는지 결정적인 단서를 찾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연구 하나를 딱 골랐는데요. 리차드 머리라는 미국의 정치학자의 연구인데 이천이 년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 학자는 한 가정 안에서 아이큐가 차이가 나는 형제 쌍을 골랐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보통 아이큐여야 되고요. 나머지 한 명은 아이큐가 보통보다 높거나 또는 낮거나 이런 가정들을 추려서 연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가정 안에서 자란 아이들이어야 아이큐의 영향을 좀 더 자세히 정확히 판별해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가정 환경이 다르면 어, 그것이 아이큐의 영향인지 가정 환경의 영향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가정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을 골라서 이들이 군대 가기 전에 테스트, 아이큐 테스트 받은 그 점수를 가지고 나중에 직업생활하면서 어른 때 소득이나 그 다음에 다른 사회적 지표를 본 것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 도표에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선 소득을 보시면 아이큐가 보통인 아이들의 소득 수준은 연 연봉 오만 이천 정도. 그런데 아이큐가 매우 높은 형제지요. 형제 중에서 높은 아이는 칠만 달러 정도 된 것입니다. 일 점 삼사 배 정도 이렇게 높은 거죠. 근데 보통 형제에 비해서 아이큐가 낮은 형제는 어떻게 됐을까요? 보통 형제는 오만 이천 달러 정도를 수입을 올리는데 일 년에 말이죠. 아이큐가 낮은 형제는 이만 삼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이죠. 이야, 참 아이큐가 사람의 소득을 결정한다. 이 무서운 얘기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또 혼외 출산입니다. 여자들의 경우는 가끔 결혼하기 전에 출산을 하지 않습니까? 결혼하지 않고 출산하는 비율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사회 문제가 되죠. 혼외 출산자들은 음, 여러 가지로 사회에 부정할, 부적응할 가능성이 높고요. 심지어는 범죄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혼외 출산 비율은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 지표가 되는데요. 이 아이큐가 보통은 아이들의 혼외 출산 비율은 십칠 퍼센트였고요. 아이큐가 높은 아이들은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아이큐가 낮은 여자들의 혼외 출산은 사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보통인 형제의 이 점 오 배나 됐던 거죠. 자, 참 놀라운 것입니다. 정치학자가 왜 이런 연구를 했을까요? 사회적 불평등이 아이큐에 의해서 나타난다. 이런 얘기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네. 소득 수준의 차이는 단순히 아이큐의 차이가 아니고요. 아이큐가 학력을 결정하죠. 학력이 직업을 결정하죠. 직업이 소득을 결정하는 연쇄 반응 때문이겠지요. 그래서 아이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아이큐에 의해서 사회적인 차별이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문제는 그 문제대로 우리가 따로 논의하기로 하고요. 그러면 아이큐를 어떤 가정에서 어떤 개인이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하는 게 문제죠. 좀 높여 보시자고요. 에, 미국 미시간 대학의 리, 리차드 니시벳이라는 교수, 이 교수가 여러 가지 중요한 연구를 했는데 이번에는 인텔리전스, 아이큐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그동안의 아이큐에 대한 연구를, 과학적인 연구를 다 모아가지고 그것의 원인 역학을 분석하고 그리고 또 아이큐를 향상시킬 수 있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 그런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번역본 인텔리전스 이천구 년에 나왔고요. 원본은 그 전에 일 년 전에 Intelligence and How to Get It. 네, 그런 제목으로 이천구 년에 발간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제안하고 있는 아이큐 확실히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네 개라고 압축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운동입니다. 첫째는 운동이고요. 둘째는 다양한, 다양한 어휘를 부모가 아이들한테 사용을 하고 어른이 돼서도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는 것이고요. 여러 가지 분류를 해보는 것입니다. 셋째는 뭔지 아세요? 칭찬에 관한 것입니다. 노력을 독려하는 칭찬, 이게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요, 어쩌면 제일 중요한 것인데 아이큐 지능이 변한다고 믿는 사실이에요. 야, 하나씩 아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뭐라 그랬죠? 운동입니다. 운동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단순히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는 것을 넘어서서 아이들의 아이큐 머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어떤 신경생리학자는 정말로 뇌를 스파크가 일어나도록 팍팍 내가 반짝이게 하려면 운동화를 뇌가 신어야 된다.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운동을 해야 뇌가 좋아진다. 이런 책을 썼습니다. 이런 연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건 확실한 것입니다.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은 혈액순환이 달리고 생리적인 에, 활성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뇌에다가 자극을 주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 새로운 뇌세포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 뇌세포가 살아서 유지가 되고 결국은 아이큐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근데 운동만 하면은 뇌세포는 생겼는데 그 뇌세포가 역할이 없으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이어지면은 머리가 아이큐가 계속 좋아지는 채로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아이들 운동을 시켜야 되는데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자꾸 아이들의 체육 시간, 운동 시간은 줄어들잖아요. 국영수 때문에 자꾸 줄어드는데 미국도 그래가지고 야, 그렇다면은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그래서 일 교시도 아니고 영 교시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운동. 그리고 너무 많이 뛰면은 지쳐서 또 공부는 못할 수도 있고 많이 뛰기 위해서는 또 운동복도 갈아입어야 되고 샤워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할 수 있는 거를 찾아봤더니 일 마일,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뛰는 것은 그냥 평상복으로 뛸 수 있고 누구나 뛸 수 있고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뛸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일 마일 뛰기 운동을 했더니 아이들의 학교 성적이 올라가더라. 뭐 이런 에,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야, 우리나라 신문에서도 보도됐는데요. 일 마일 달리기 효과 미국서 권장을 하고 마라톤보다도 효과가 좋다.
이런 기사들이 여러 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운동이라고 그랬죠. 두 번째는 뭘까요? 다양한 어휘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이들하고 대화할 때 다양한 단어, 다양한 어휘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들한테 배드민턴을 가르친다 그럽시다. 그러면 이렇게 가르칠 수 있어요. 얘야, 아빠가 배드민턴 치는 거 가르쳐줄게. 여기, 여기 잡아가지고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탁 치고 이렇게 딱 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단어를 몇 개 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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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라는 단어 하나밖에 못 쓴 거예요. 애야, 여기 있지, 이쪽엔 이게는 그립이라는 거야. 손잡이 있지. 손잡이를 잡고, 손잡이를 오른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너무 세게 잡으면 안 되니까 살짝이 잡고 뒤로 좀 뺐다가 잠깐, 잠깐 정지를 해서 앞으로 세게 탁 밀어봐. 그리고 손목을 이렇게 쫙 왼쪽으로 꺾어볼래? 야, 단어를 몇 개 썼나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썼죠. 썼죠. 이렇게 전라도 사투리처럼 거시기 뭐시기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야, 오른손을 잡아 어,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에 힘이 들어가게 해. 새끼손가락도 꼭 이렇게 붙여야 된다. 이렇게 자세하게 어휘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류를 한다는 건 뭐냐면요. 꽃이 있잖아요. 꽃이 있으면 아, 이게 뭐지? 그러면 이제 아빠 꽃이야. 아, 그렇구나. 꽃이다. 넘어가자. 이러지, 이러지 말고 꽃에도 색깔이 있단다. 몇 가지 색깔이 있는 거 볼래? 아, 빨간 꽃, 노란 꽃, 파란 꽃, 아, 세 가지가 있구나. 이렇게 분류를 해보는 거죠. 또 크로바가 있지. 크로바가 꽃잎이 몇 개일까? 아, 세 잎이네요. 어, 어, 가끔은 네 잎도 있단다. 세 잎 크로바가 있고 네 잎 크로바가 있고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보는 거죠. 행운을 주는 크로바가 있고 행복을 주는 크로바가 있다. 이렇게 분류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른은 어떻게 할 거냐? 어른도 당연하죠. 가능하면 다양한 단어를 이렇게 써보시고 기록해 보시고 사전도 찾아보시고 나이가 들수록 외국어 공부를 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양한 어휘를, 어, 어휘를 쓴다는 것은 다양한 두뇌 세포를 활용하고 다양한 신경 메커니즘을 사용한다는 거겠죠. 세 번째는 노력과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하라. 다시 말하면 결과에 대한 칭찬은 이게 독이 된다는 것이죠. 특히 아이들한테 결과만 칭찬하면 안 됩니다. 백 점 맞았다는 것만 칭찬하면 안 되고 백 점이 안 됐더라도 공부를 많이 한 노력 있잖아요. 힘든 문제를 결과는 답은 틀렸지만 풀려고 했다는 그런 가상스러운 노력, 그런 것을 알아주고 칭찬해서 과정을 소중하게, 노력을 소중하게 인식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한테 너무 특히 물질적인 돈으로 칭찬해서 유혹을 하면 아이들은 머리를 쓰지 않고, <laughs> 진짜 머리를 쓰지 않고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좀 아빠의 그 엄마의 그 심리적인 그런 것만 잘 이용해가지고 돈만 탈라 그러요. 나중에 또 부정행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를 칭찬하는 건 좋지만 과정과 노력과 이런 것에 대해서 칭찬을 하라. 돈을 준다는 건 약속을 하지 말아요. 돈을 줄 수도 있지만 약속을 하게 되면 아이는 거기에 매달리게 되고 그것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로, 지금 칭찬에 이미 나와 있는 얘기인데 아이큐 지능을 향상시키는 가장 가장 중요한 방법은 아이큐는 변할 수 있다. 아이큐는 나의 노력으로 변할 수 있다는 이 생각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인생은 변할 수 있다. 부도 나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다. 지능은 아이큐는 달라질 수 있다. 이래야 운동도 하고 단어도 쓰고 칭찬도 잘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 기본적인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 <laughs> 아이큐 올리는 방법 네 가지 말씀드렸죠. 혹시 여러분 실망하지 않으셨나요? 이게 기본인 거예요. 모차르트 음악? 뭐 어디 특별히 뭘 해야 된다, 뭘 먹어야 된다. 아유, 말짱, 아, 맞아. 다 좋겠습니다만은 과학적인 근거는 없다. 이렇게 이습의 책에 돼 있더라고요. 네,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조영호 관장의 좌우지간 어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천재 이론 물리학자라고 불리는 스티븐 호킹 박사, 그분이 돌아가셨죠. 사람들이 그랬어요. 당신은 왜 이렇게 이렇게 머리, 머리가 좋으심, 좋습니까? 지능이 아이큐가 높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지능이라는 것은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일 뿐이다. 내 아이큐가 몇인지 나도 모르겠다. 나는 아이큐에 대해서 신경 쓴 적이 없다. 이런 얘기죠. 자기 아이큐를 뽐내는 이들은 모두 루저이다. 열심히 사는 게 아이큐지. 무슨 아이큐 타령을 하고 있어. 뭐 이런 얘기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캐롤 드웩이라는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가 고정 마인드셋, 그 다음에 성장 마인드셋을 구분했는데 그 얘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똑똑하거나 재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에 매달리고 자신이 무능한 것으로 보일 수 있는 어려운 일, 새로운 일을 꺼리는 반면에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새로운 무엇인가를 익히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성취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야, 엄청 중요한 얘기인데요. 이거는 기본적인 마인드셋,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 철학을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멘탈이죠. 어떤 사람은 아, 인생은 정해져 있어, 능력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나는 언제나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으면은 나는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태어났다, 이걸 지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하다가 내가 능력이 없다는 것이 뽀록이 나는 그런 위험은, 위험 감수를 하지, 감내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특별한 일을 하질 않는 겁니다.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뭐 하면 할 수 있지만 내가 그냥 안 하는 거야. 이렇게 위안을 준, 갖는 거죠. 근데 성장 마인드셋은 아니야, 또 달라질 수 있어, 또 달라져야 돼. 그러면서 새로운 것을 해보고 낯선 것을 해보고 창의적으로 도전적인 시도를 해보고 결과적으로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인드셋을 갖는 것은 나의 몫이에요. 고정 나의 마인드셋을 가질 것이냐, 성장 마인드셋을 가질 것이냐. 여러분, 수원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 글로벌 평생학습 홈페이지 자주 오고 계시죠. 칠월 달에 열린 시민 강좌는 인공태양 에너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 원자력 발전도 문제가 있고 태양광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뭐 풍력 발전에서도 문제가 있는데, 그럼 대안이 뭐냐? 그러니까 태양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드는 그 방법, 핵융합이죠. 그거를 인공적으로 만들어 보자. 그 프로젝트가 상당히 깊숙이 진행되고 있고요. 한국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단장입니다. 세계적인 과학자 정기정 박사를 모시고 이 얘기를 들어볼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방학이니까 아이들 위한 프로그램이 많아요. 아이들의 머리를 좋게 해주는 프로그램, 경제 교육도 있고 영상 제작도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부를 잘하게 하는 공부 멘탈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생반, 고등학생반. 그래서 공부 멘탈, 공부를 하는데 멘탈이 중요할까요? 머리가 중요할까요? 중요할까요? 아, 물어보면 칠 대 삼 또는 팔 대 이 정도로 멘탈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거기에 대한 공부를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여름 학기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 어, 성인을 위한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재밌었죠? 예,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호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